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속내를 숨기는 게 익숙합니다. 진지한 질문을 하고 싶은데 분위기를 깰까봐 혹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질문을 하고 싶어도 그냥 넘어가고 말죠. 마음속에 궁금증이 있는데 아는 누군가에게 선뜻 꺼내기엔 썩 내키지 않고 누군가 내 얘기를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줬으면 싶은데 부탁할 사람이 마땅히 없을 때, 그럴 때 있지 않으신가요? 영혼까지 자극하는 터칭소울, 저는 디나입니다. 저도 그런 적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널 속에 구독자님들의 궁금증을 위한 코너를 만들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뛰어난 현자도 아니고 유명 교수도 아닙니다. 특정한 종교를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비슷하게 학교를 나오고 회사를 다녔던 사람으로서 조금 더 와닿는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닙니다. 물론 아무리 뛰어난 현자도 여러분 모두에게 적용되는 백 퍼센트 맞는 정답을 딱 안겨드리기에는 부족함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위한 정답은 여러분 각자 내면에서 찾아볼 수 있고 자신에게 맞는 방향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습니다. 한 구독자님께서 삶의 태도에 대한 요청을 하셨습니다. 태도의 사전적 의미는 몸의 동작이나 어떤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 그 마음가짐이 드러난 자세, 어떤 상황에 대해서 취하는 입장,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한 태도, 인간관계에서 필요한 태도, 각각의 상황에 맞는 태도가 있을 것입니다. 인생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맞는 태도를 한 번에 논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태도, 어떤 상황을 대하는 마음가짐과 그 자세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삶을 어떻게 살고 삶을 어떻게 바라봐야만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어떤 환자가 의사를 만나러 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온몸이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팔을 누르면 팔이 너무 아프고요. 다리를 누르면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배를 살짝만 눌러도 배가 너무 아프고요. 머리를 만져봐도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제가 무슨 병이 있는 것일까요?
의사가 그 환자 몸 전체를 엑스레이로 검사를 해주었습니다. 환자의 몸통은 딱히 문제되는 곳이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의사는 환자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왜 환자분 온몸 전체가 아픈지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원인이 뭔가요? 환자가 묻자 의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환자분 몸에는 이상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환자분 손가락이 부러져 있습니다. 아픈 손가락으로 만지니까 여기를 만져도 아프고 저기를 만져도 아픈 것이었죠. 아무리 건강한 곳이라도 건강하지 못한 손가락으로 만져대니까 모든 것이 다 아프게만 느껴졌던 것입니다. 올바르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한 태도, 그 태도를 가지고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해봤자 다 헛짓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곧지 못하면 남이 하는 것도 다 삐뚤게 보이기 마련이죠. 우리의 몸을 약간만이라도 기울여서 길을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 길이 삐뚤게만 보일 것입니다. 남들이 나에게 아무리 이 길은 곧은 길이다 라고 말해도 삐뚤어진 사람에게는 모든 게 거짓말로 들릴 겁니다. 자신의 상태는 생각하지 못하고 온 세상이 단합해서 자신을 속이고 기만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죠. 내가 지금 불행하다면, 내가 지금 화가 난다면, 내가 지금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면, 지금이 바로 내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할 때입니다. 모든 행복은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태도가 곧 나라는 사람 그 자체입니다. 저는 가난하게 태어나서 죽을 맛입니다. 저는 부모님이 학교를 안 보내줘서 희망이 안 보입니다. 너무 외롭게 살고 있어서 삶이 지옥입니다. 회사가 나를 안 알아줘서 짜증이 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서 너무나 힘듭니다. 저는 여자로 태어나서 너무나 힘듭니다. 맏이로 태어나서 너무나 어깨가 무겁습니다. 외벌이라서 쉬지도 못하고 힘이 들어 죽겠습니다. 집안에 장애를 가진 가족이 있어서 힘듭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가난을 못 벗어나서 힘듭니다. 내가 아무리 긍정적으로 살면 뭐합니까? 지인들이 도와주질 않는데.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 하시나요? 내가 어떤 태도로 무언가를 임할지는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이라는 말입니다. 오랜 습관이라 바꾸기 힘들지라도 여러분이 원하시고 여러분이 바꾸기로 선택하신다면 태도는 어떻게든 바꾸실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살아야 한다. 이 말을 듣고 아무리 긍정적으로 살려고 해도 긍정적이 안 되는 이유는 나의 태도가 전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정을 싸그리 부정하고 긍정을 노력만으로 채우려고 하는 것이죠. 긍정은 무조건 좋은 생각을 말하는 것이라기보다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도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나한테 나쁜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면서 부정하거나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지, 나쁜 일도 좋게 바라봐야지, 이러한 식으로 억지 긍정을 하게 되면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제일 빠른 변화는 받아들임에서 오기도 하죠. 받아들이라고 해서 상황 그대로를 받아들이고만 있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받아들이고 그것을 해결할 방도를 생각해야 하죠. 아, 나한테 지금 이러한 일이 일어났구나 하면서 그 문제를 객관화시켜서 바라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도움을 청하기도 해야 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절벽에 매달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벽 위에는 나를 쳐다보고 있는 늑대가 있습니다. 아래에는 낭떠러지죠. 그 와중에 왜 내가 절벽에 떨어졌지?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짜증낼 시간이 있을까요? 또한 좋은 생각을 해야 한다면서 그래도 아직 떨어지지 않고 살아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이럴 시간 있을까요? 이미 벌어진 현 상황을 그대로 인식하되 빠르게 내가 살 방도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주변에 나뭇가지가 없는지 무슨 방법이 없는지 열심히 찾다가 안 되겠으면 살려달라고 고래고래 소리도 치면서 도움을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내가 불평만 늘어놓고 있다면 아직은 현재의 삶이 살만하다는 얘기입니다. 살만하지 않다면 불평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죠. 내 생사가 달렸고 내 인생이 달린 문제인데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충분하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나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내야 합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좋은 생각하면서 살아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삐뚤어진 사람에게 이런 말이 먹힐까요? 전혀 안 먹힙니다. 저도 그랬던 적 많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이래야 좋다, 저래야 좋다 하면 돈이 많으니까 저런 말 하지, 뱃속 편하니까 저런 말 쉽게 나오지, 나도 부자 돼봐라 저런 말 아무렇지 않게 한다. 좋은 생각이 들어야 좋은 생각을 하지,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를 하던지 말던지 하지. 인생 자체가 꼬였는데 내가 뭐가 받은 게 있다고 감사를 해? 가난한 집도 짜증이 나는데 부모님은 맨날 싸우지. 돈은 없지. 학비도 알바 뛰어서 내가 벌어서 가야 하지. 면접 보러 가야 되는데 정장 살 돈 하나 없지. 집도 없지. 지금 내가 사는 게 힘들어 죽겠는데 뭔 감사를 하고 긍정이고 나발이고 돈이나 좀 주면서 좀 얘기해라. 라고 모든 것을 부정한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품고 사는 동안에는 모든 게 꼬이기만 하고 그냥 모든 사람이 짜증이 났고 모든 사람이 다 나보다 행복해 보였습니다. 좋은 말 해주는 것도 안 당해봐서 모르는 거라고 자기는 복에 겨워서 저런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긍정적으로 잘 살다가도 삶이 나아지는 게 없이 돈에 쪼들리게 될 때는 부정적이고 싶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무엇을 먹든 간에 계속 체하기도 했고 주변 사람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스트레스였습니다. 제가 살기가 너무 싫고 너무 힘들다고 죽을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혼자 자취를 하면서 살았는데 제 집에는 아무도 와본 사람이 없었을 때였습니다. 죽으려고 결심을 하니까 제가 죽고 난 뒤에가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사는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그럼 나는 죽고 나서 한 한 달쯤 지나서 발견이 되겠지? 한 달 뒤에 발견되면 나는 얼마나 끔찍한 몰골을 하고 있을까? 아, 정말 싫다. 다른 방법은 없나? 이것저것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딱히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해서 고민을 하다가 또 바쁘게 사는 현실에 그것마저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검색창에 무언가 다른 것을 찾으려고 눌렀는데 최근 검색어가 모두 다 죽음에 관한 것들인 거예요. 편안하게 죽는 방법부터 해서 엄청나게 열심히 죽는 방법을 찾아봤더라고요.
그때 불현듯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내가 죽는 방법을 이렇게 열심히 찾는 사람이었는데 왜 살아나갈 방법은 한 번도 열심히 찾아본 적이 없는 거지? 그냥 보이는 대로 앞으로만 걸어왔지. 내가 처한 현실에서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을 열심히 찾아봤던 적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탄하고 불평하고 짜증만 내면서 살면서 살기 힘들다고 죽는 방법을 열심히 찾았는데 반대로 사는 방법을 열심히 찾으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깨닫기는 했지만 사람 생각과 마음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싹 바뀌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딱 한 가지를 습관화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내가 하는 생각 끝에 다행이다 라는 말을 넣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다행이다 라는 말 뒤에 붙을 좋은 이유를 하나씩 찾게 되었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나서 다행이다. 그 덕에 돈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네. 시험에 떨어져서 다행이다. 그 덕에 내 실력이 아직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네. 아는 문제를 틀려서 다행이다. 진짜 내가 정확히 알고 있던 게 아니었네. 취직이 한 번에 안 돼서 다행이다. 그 덕에 자격증도 딸 수 있었네. 친구들이 많지 않아서 다행이다. 그 덕에 비교를 덜 하게 되었네. 손만 다쳐서 다행이다. 다리 안 다친 게 어디야? 짜증이 많은 사람을 만나서 다행이다. 그 덕에 마음 다스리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게 되었네. 지금 힘들어서 다행이다. 인생은 마냥 힘들지 않다라고 하니까 곧 나한테 좋은 일이 오려고 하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해버릇하니까 이해 못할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불평이 점차적으로 많이 사라졌죠. 그리고는 여러 종교 음악도 듣고 종교 말씀도 듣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특정 종교가 없으니까 마음에 흡수되는 것도 막힘없이 술술 들어왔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많이 왔다 갔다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삐뚤어진 저를 다시 세우고 또 다시 세우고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 곧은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마음이 점점 짙어지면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삶을 살면서 그 순간순간을 어떻게 임하느냐가 정말로 큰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삶을 수동적으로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군가 정해놓은 대로 살려고만 하고 정해진 시스템대로만 일하려고 합니다. 주어진 시간에 딱 주어진 일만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하다가 정해진 시간에 밥을 못 먹으면 사는 게 바빠서 끼니도 못 챙겨 먹는 자신의 인생을 힘겹게만 바라보기도 하죠. 바쁘게 살고 있지만 나아지지 않는 형편을 힘들어하죠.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이 정해진 시스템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남이 정해준 삶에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삶의 주인으로 살라는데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나는 회사에서도 을이고 집에서도 을인데 어떻게 갑처럼 살라는 거야? 이러한 생각이 드시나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회사가 싫어서 퇴사를 마음먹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회사에서 연봉 오백만 원을 올려줄 테니까 남아달라고 합니다. 그 말에 흔들려서 더 다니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이것이 바로 을의 마인드입니다. 본인이 자처한 것이죠. 돈의 노예가 되고 회사의 노예가 되기로 본인이 자처한 것입니다. 이 정도는 그나마 낫습니다. 관둔다고 했을 때 바로 회사에서 오케이 하면 본인을 정말로 진지하게 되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래 나 노예다 라고 받아들이면서 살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당장 내 필요에 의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더라도 능동적으로 태도를 좀 바꿔보셔야 합니다. 내가 내가 하는 일을 대하는 자세, 회사에 임하는 내 태도, 내 가족을 대하는 내 자세, 그러한 것들이 어떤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객관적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시키는 일만 하고 본인이 알아서 하는 일은 전혀 없지는 않은지, 그 시킨 일마저 툴툴거리면서 하고 있지는 않은지, 딱 시킨 일만 끝내고 내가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에게 닥친 상황이 누구에 의해 만들어지고 누구의 주체 하에 해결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내가 평소에도 불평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이라면 지금 현재가 살기 힘든 것이 아니라 현재가 그나마 살만하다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내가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진짜 새로운 인생을 제대로 살아보고 싶다면 불평을 할 시간에 해결 방법만 하루 종일 생각하면서 살 것입니다. 내가 달리 보려 하면 똑같은 상황도 다르게 보입니다. 내 주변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도 나의 마음가짐, 상황을 대하는 내 태도, 내 자세만 바뀌어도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